안녕하세요. 좌충우돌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4월 28일, 28, 29, 30, 4월도 3일밖에 안 남았네요. 4월은 거의 한 달 내내 아마 일을 안 했을 거예요. 이렇게 짜잘한 아르바이트 같은 거, 그거는 잠깐씩 했지만 거의 일을 안 했고 어떻게 한 달을 버텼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하루 종일 하는 일들 중에서 가장 메인으로 한 것은 grocery 보러 가든지 아니면 뭐 집에서 요리하고 그러니까 부모님 식사를 차려드리기 위해서 요리를 하고 또 설거지하고 아침잠이 많아서 아침은 거의 못 차려드리고 아침은 그냥 저희 엄마가 알아서 이렇게 차려서 드시고 아버지 것까지 해서 부모님은 아침을 꼭 드시거든요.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저는 거의 아침을 안 먹고 어느 때는 점심 차려드리고 어느 때는 저녁 차려드리고 어느 때는 점심 저녁 다 차려드리고 그래도 하루에 음식을 한두 가지씩은 거의 매일 하는 편이거든요. 어제는 새우하고 청경채 이렇게 볶음 했고 제가 지금 잠깐 나왔는데 오늘 나오기 전에는 chicken and broccoli. 특별히 정해진 요리법은 없고 그때그때 다르거든요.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뭐 이것도 넣었다가 저것도 넣었다가. 제가 요리할 때 굴소스를 자주 넣는데 굴소스라고 모든 굴소스가 다 같은 맛은 아니거든요. 잘못 사면은 이게 그냥 짜기만 하고 맛이 없는데 요즘 제가 자주 쓰는 것 중에 해물 굴소스가 제일 맛있어요. 덜 짜고 그냥 이렇게 조금 찍어 먹어도 맛있을 정도로, 뭐 어떤 굴소스는 그냥 이렇게 조금 찍어 먹으면 되게 짜거든요. 근데 이거는 별로 짜지 않고 이렇게 감칠맛이 있어가지고 해물 굴소스 강력 추천합니다. 어느 회사 건지는 제가 눈여겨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오늘은 그거를 요리를 했고, 이따가 저녁에는 아마 글쎄 며칠 전에 그 김한이가 유튜브 채널 하더라고요. 근데 그 유튜브 그 채널 이름이 하니 하니 뭐 하니였던가 아니면 하니 하니 뭐 하니였던지 하여간 그 헨리 뭐 하니 그 유튜브 채널 이름이 그거였나? Anyway, 그런데 그 김한이가 유튜브에서 그 김, 그러니까 밥이 없는 김밥, 말이 좀 안 이상한데 밥이 없는 그런 김으로 여러 가지 야채 뭐 하고 시금치를 넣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시금치를 안 먹기 때문에 시금치 대신 미나리 넣을 것 같고, 오이, 게살, 단무지, 우엉, 그리고 또 뭐가 있었나, 계란, 그리고 게살, 하여간 여러 가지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 또 한 가지는 참치 넣고 만든 거. 참치에 그 마요네즈도 같이 넣었는데 저는 마요네즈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참치만 넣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삼겹살 얇은 거 말고 이렇게 두꺼운 거 이렇게 잘 구워놨다가 그거 넣어가지고 김밥을 만들더라고요. 아주 두껍게. 그것도 그 밥은 없지만 그렇게만 해도 맛있을 것 같고, 저는 그거를 좀 응용을 하자면 거기에 김치를 생김치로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볶아서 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어떤 사람은 뭐 어묵을 넣기도 하고, 지금 점심을 좀 시원하게 먹었더니 좀 음식 얘기하니까 좀 배가 고파지려고 하는데, anyway, 그거를 배워가지고 오늘 저녁에 해볼까 생각을 하니까 재료가 제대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가 준비되는 대로 그걸 하고, 그래서 오늘은 저녁에는 그걸 안 할지도 모르고, 아마 미역 홍합탕을 끓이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저희 엄마가 고혈압 당뇨가 있으셔가지고 음식을 되게 많이 가리시고 안 드시는 게 많은데, 뭐 고구마, 감자, 두부 뭐 이런 거 다 안 드시기 때문에 저희 엄마가 안 드시는 건 저도 아무래도 덜 먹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부모님 위주로 제가 음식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국을 끓여도 이렇게 자극적이고 조금이라도 짜거나 맵거나 그러면 저희 엄마가 그걸 안 드시기 때문에 좀 그런 종류의 국을 해도 이렇게 덜 맵고 덜 짜게 슴슴하게 하는, 아주 싱겁다시피 하게 끓이는 국은 저희 엄마가 아주 맛있게 잘 드시더라고요. 최근에 홍합탕 해드리니까 그것도 잘 드셨고, 좀 개운한 그런 국은 좀 잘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미역 홍합탕은 혈액순환, 뭐 피순환 그런 거에 좋기 때문에 그거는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하고, 하루 종일 일과 중에서 물론 일들을 찾아서 하다 보면은 되게 많을 건데, 뭐 우선 제 방 안에만 해도 정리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뭐 요리하고 밥 먹고 설거지하고 좀 쉬고 그러다 보면은 피곤해져가지고 몸이 피곤하니까 그냥 제 방에 들어오면은 그냥 일단 눕게 되고 누워서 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 방에서는 뭐 어떤 정리라든지 그런 게 생산적으로 잘 되지를 않아가지고 좀 제가 봐도 안타까운데, 뭐 아침에 기력이 조금이라도 더 있을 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떤 사람은, 어떤 유튜브들은 뭐 딱 꼬집어서 <laughs> 얘기를 하면은 우기우기님하고 그 김유진 변호사, 딱 그 두 유튜버들만 봐도 새벽형 인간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가? 새벽형 사람이라고 해도 이상하고, 하여간 새벽형의 그런 유튜버들이기 때문에 뭐 4시 반, 5시도 아니고 한 4시 반쯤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일찍 일어나면 노력도 해봤는데 잠은 깨도 일어나서 뭔가를 활동하게 되지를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 하루 종일 피곤해가지고 그게 습관이 안 들어서 그런지 하루 종일 피곤해가지고 그게 저한테는 무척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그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하면은 굉장히 일을 효율적으로 많이 하고 하루가 길어서 시간이 더 많은 것 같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피곤하다 보니까 일찍 잠들게 되고, 밤에 늦게 자는 게 저는 습관이 돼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인데 좀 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잠자리에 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laughs> 매일 하거든요. Anyway, 그래서 하루 종일 하는 일과 중에서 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다지. 오늘은 좀 잠깐 나와가지고 이거 좀 찍고, 그리고 제 친구가 어떤 막 이렇게 한인마켓의 물건들 이렇게 납품이라고 그러나? 그런 거 하는데 정리가 좀 안 되어 있는 마켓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좀 도와주는 거를 제 sister가 해주기로 했는데 저도 가서 조금 도와주려고요. 그리고 저녁 때는 제가 친구한테 받은 가구가 있는데 아직 그 친구 엄마 집에 있는데 그거를 페이스북에 올려가지고 파는 거를 하고 있거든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뭐 그릇 같은 것도 그 예전에도 몇 번 하기는 해서 좀 여러 개 팔긴 했는데 이번엔 또 더 팔게 돼서 근데 이렇게 거울이 달린 그런 서랍장 같은 게 있는데 제가 한 50불에 올려도 아마 팔렸을 건데 제가 빨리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제 친구가 저희 엄마, 아니 그 친구의 엄마 집에 있는 물건들을 다 정리하는 과정에서 제가 도와주는 거라서 이게 안 팔리면 좀 곤란하니까 일부러 싸게 올렸거든요. 한 30불에. 그랬더니 오늘까지 좀 전까지 제가 세봤는데 한 20명이 연락을 한 거예요. 근데 그걸 팔렸다고 이렇게 하면은 더 이상 그런 요청을 받지 않는데 다 팔릴 때까지는 그 판매됐다고 하지를 못하는 게 제가 이렇게 거기다 판매됐다고 하는 순간 그거를 요청한 사람들 목록이 다 없어지거든요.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그거를 판매됐다고 이렇게 제가 표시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이게 값이 싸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물어보고 있거든요. 뭐 하여간 <laughs> 제가 아마 주말까지 그거를 판매된 상태로 안 한다면은 거의 뭐 3, 40명은 통틀어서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렇게 인기가 많을 경우는 좀 50불로 올려서 <laughs> 내놓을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뭐 팔리면 좋은 거니까 그리고 그거 말고 또 다른 가구도 있는데 장식장 좀 큰 거? 그건 100불이나 놨더니 아무도 <laughs> 연락이 안 와요. 그래서 이제 80불로 좀 내렸다가 그래도 연락이 없으면 한 70불로 내렸다가 그래도 연락이 없으면 60불로 내렸다가 50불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값을 내려보려고요. 그거는. 근데 그게 사실 100불 받아도 괜찮은 건데 사람들이 요즘 돈이 많이 없으니까 그렇게 100불 주고 살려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Anyway, 그래서 오늘 저녁 때 그 30불짜리 가구를 산다는 사람 한 명을 제가 추수해가지고 그 사람이 오기로 했거든요. 어떤 사람은 정말 사고 싶은데 그 반응이 좀 늦어가지고 제가 다른 사람을 이미 choose를 했더니 나중에야 연락 와가지고 꼭 자기한테 팔아달라고. 그래서 너가 respond를 빨리 안 해서 다른 사람한테 이미 하고 약속을 했다. 그랬더니 애들 보느라고 그랬다. 이해는 하는데 좀 제 메시지를 못 봤으면 몰랐는데 메시지를 보고 나서 이렇게 respond 없는 건 저는 그런 사람들은 바로 지워버리거든요. 일단 봤으면 짧게라도 뭐 사겠다 안 사겠다 뭐 그런 말이 있어야 되는데 뭐 이거 available 하냐고 물어보고 나서 제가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아무런 소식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자기가 필요할 때는 연락하고 필요 없으면 연락 안 뭐 반응 안 해도 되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많은 것 같아요. 못하면 못 사면 못 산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빨리 정리하기가 쉬운데 그렇게 반응 없는 사람은 아예 어떤 때는 차단해버려요. 그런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사든 안 사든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해주는 사람이 저는 좋거든요. Anyway, 그래서 오늘은 지금 몇 시인지도 모르겠는데 한 2시 좀 못 되지 않았을까? 지금 제가 시동을 켜봐야 알거든요. Anyway, 지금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찍는데 지금 시간을 보느라고요. 한 2시쯤 됐네요. 그러면은 저는 그 친구가 저기 마켓에서 물건들 정리하는데 가서 조금 도와주고, 그러고 있다가 가구 팔고, 그리고 grocery 가서 뭐 몇 가지 사들고 집에 들어가서 저녁 준비하고, 그러고 하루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분한테 부탁받은 그런 어떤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그 뭐 돈 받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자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해야 되고 그림도 좀 그리고 싶고 시간 내서 귀걸이도 좀 만들고 싶고 하고 싶은 건 하여간 많거든요. 그래서 하루 24시간인데 너무 그냥 피곤하다고 그냥 누워서 쉬는 시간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좀 더 생산적으로 될 필요가 있어서 이것저것 이렇게 시간표를 짜서 계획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좀 말하는 게 너무 <laughs> 그러니까 뭐랄까 빠릿빠릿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건 좀 이해를 해주세요. 노력을 한다고 해도 이게 좀 저의 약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제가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기는 하나 <laughs> 그게 하루아침에 고쳐질 것은 아닌 것 같아요. Anyway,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